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받겠는데요. 예레미야 삼십이 장 어, 오늘은 삼십사 절 그리고 삼십오 절 두 절 말씀만 우리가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어, 두 절 말씀이어서요. 우리가 한, 함께 한 목소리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는 모든 죄의 출발점은 어디일까? 그러니까 죄는 어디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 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주셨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제목은 영적인 우상숭배의 죄에서 속히 돌이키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삼십사 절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죠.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삼십오 절에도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나오는 이 가증한 일, 가증한 일은 뭘까요? 우상숭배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가증한 일들을 유다 백성들이 어디에서 행했냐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행했다는 거예요. 여기 삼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 그랬잖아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성전인데 세상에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그들이 가증한 것들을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더럽히는 가증한 일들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장소가 다른 곳도 아닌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베풀 긍휼이 이제 없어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서조차도 가증한 일들을 행하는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제 더 이상 어떠한 자비도 베풀 여지가 없어지게 된 거죠. 여러분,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성전에서 행해지는 대표적인 두 가지 일이 뭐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속죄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게 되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죄의 용서를 받는 장소와 또 그 시간이 성전에서 행해지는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런데 그 성전이 이제 더럽혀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더럽혀졌으니까 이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두 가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도 막히게 되는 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없어지고 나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는 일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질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많은 죄악들을 지적을 하시지만 그 중에서 으뜸가는 죄악이 뭐예요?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다가 이 우상숭배를 하나님의 성전에서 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길도 막혀요. 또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는 은혜가 더 이상 주어지지 않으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는 건 뭐밖에 없겠어요? 심판함과 파멸밖에 없는 거죠. 기가 막힌 상황까지 지금 유다 백성들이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 주님 주신 마음이 오늘날에도 이러한 우상숭배의 일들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그 옛날처럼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이나 눈에 보이는 어떤 물건들을 가져다 놓고 가증한 일을 행하지 않지만 주님이 제 마음에 주신 것이 너희들 안에 영적인 우상숭배의 죄가 있다. 거기서부터 온전히 돌이켜야 된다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건물로서의 성전이 있지만 예수님도 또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 우리 몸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러면 내 자신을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가증한 일을 행했던 것처럼 우리 자신도 가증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인 내 자신의 성전을 더럽힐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힐 수 있는 가증한 일이 뭘까요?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를 두는 모든 것들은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라는 마음을 주세요. 그것이 사람이 되었든 어떤 물질이 되었든 세상이 되었든 하나님이 아시죠. 하나님보다 내가 더 우선적으로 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으로 여기는 건 뭘 보면 알 수 있어요? 내가 하루를 지나는 동안에 무엇을 제일 많이 생각하는지를 보면 알아요. 내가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 내가 제일 많이 마음에 두는 것, 그게 내가 제일 사랑하는 대상이거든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많이 생각하는 것, 그것이 내 하나님의 성전인 내 마음의 성전을 더럽힐 수 있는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라는 마음을 주셔요. 그게 돈이 되었든 권력이 되었든 명예가 되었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 방탕한 일을 통해서 내 자신을 더럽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생각해 보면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의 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죄를 얼마나 많이 짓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풍요와 다산을 줄 것 같은, 그들이 대표적으로 섬겼던 우상숭배가 바알이나 아세라나 또 몰렉이나 하늘의 일월 성신들을 그들은 섬겼다 그랬잖아요. 그러나 지금도요, 우리가 어떤 형상만 새기지 않았지 우리들의 마음의 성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똑같은 이 우상숭배의 죄를 얼마든지 저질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마귀는요, 굉장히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전인 내 자신을 무너뜨리려고 치명적인 유혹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에게 공격합니다. 우리의 약점이 무언지를 마귀가 기가 막히게 알거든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인 우상숭배의 죄에 빠질 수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 내가 제일 많이 마음에 두는 것들, 내가 제일 많이 시간과 재정을 쓰는 곳이 어딘지를 여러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영적인 우상숭배의 죄에서 주여 속히 돌이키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마음의 우상숭배가 어쩌면 눈에 보이는 어, 그런 우상숭배보다 더 무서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우상숭배처럼 느껴지지 않게 아닐까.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영적으로 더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내 마음의 성전을 거룩하게 지키고 또 경건하게 지키고 또 든든하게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제목은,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모든 죄의 출발점은 어디일까 이렇게 정해봤는데, 두 번째 붙들고 기도할 제목이 바로 그 대목이에요. 죄의 출발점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에서부터 시작됨을 명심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모든 죄의 출발점은요, 다 동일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멀어져 가는 거예요. 자, 삼십오 절 말씀에 삼십오 절이 좀 긴데요. 후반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삼십오 절 말씀의 뒷부분에 보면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유다 백성들이 저지르는 이 죄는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자기 마음대로 지금 저지르고 있는 이 행위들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지금 짓고 있는 죄가 얼마나 심각한 죄악인지, 자, 삼십오 절에 보면 가증한 일 그랬는데 이 가증한 일이 그 삼십오 절 앞부분에 나오는 두 가지 죄악을 말해요. 자, 삼십오 절 앞부분을 다시 한번 볼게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했던 것. 이게 이제 첫 번째 악이고요. 두 번째 악이 뭐냐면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이런 두 가지 가증한 일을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했던 일, 그리고 자신들의 아들과 딸들을 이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했던 일. 여러분, 바알의 산당을 건축했다라는 말은 바알을 숭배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상 숭배 죄를 저지른 거죠. 그러니까 기록에 의하면 그 당시에 산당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냐면 신전 안에 창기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미동이라 일컫는 이 남창들이 공공연하게 음란한 행위를 하면서 바알을 숭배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음란하고 더러운 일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버젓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 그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곳에서.
말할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의 아들과 딸들을 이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신제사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누구를요? 자신들의 아들과 딸을 이방 신들에게 불태워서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도 하기 끔찍한 일이 지금 벌어지는 거잖아요. 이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의 여부를 떠나서 사람이라면 절대로 저질러서는 안 되는 일이 어떻게 자기 자녀를 제물로 바쳐서 불태워 죽게 하냐 말이에요. 며칠 전에도 정말 너무너무 끔찍한, 여러분, 동반자살이라고 일컫는 가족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목숨을 끊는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제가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자녀까지도 그렇게 죽음으로 몰아세우는 것은 동반자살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엄연히 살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는데, 여러분, 어찌 부모가 자기 자녀들을 불태워 죽이는 일에 제물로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당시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지금 이러한 일들이 행해졌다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도대체 왜, 왜 이들이 이렇게까지 사당, 산당을 세워서 음란한 바알 숭배를 하고 몰렉 앞에 자신들의 자녀들까지 내어주는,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되었을까? 이유는 삼십오 절 후반부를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삼십오 절 후반부에 이러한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었다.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그들의 마음에 둔 게 아니라 다른 것을 그들의 마음에 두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서부터 어느 순간 멀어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것들을 자기들의 마음에 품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을 떠난 삶에서 모든 죄의 열매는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우리가 처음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는 얼마나 그 에덴 동산의 삶이 조화롭고 아름답고 풍성했냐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떨어지는 죄를 범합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말죠. 그런 다음에 에덴 동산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고 말아요. 그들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다음에 삶은 완전히 다른 삶이 됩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사건부터 시작돼서 그 창세기 사 장에 보면 라멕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그 라멕이 하나님이 정하신 결혼제도를 거부하고 악행을 저지르는데 그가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라멕이 이런 고백을 해요. 제가 그 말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라멕이 살육을 행했다는 것, 내가 살인을 저질렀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무시무시한 죄악을 저질렀는데도 아무렇지 않은 거죠. 여러분, 이런 상태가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노아 시대 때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 음란함과 사악함이요, 극에 달합니다. 온 땅 전체, 전체가 더럽혀질 대로 더럽혀져서 하나님이 이제 마음에 내가 이 땅에 사람을 지은 것을 한탄하시고 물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잖아요. 근데 이 모든 일의 출발점, 시발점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떠난 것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계속 자녀들에게 계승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떨어져 살아도 되는구나, 괜찮구나. 그게 괜찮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이 모든 죄의 열, 열매를 맺는 출발점인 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선민들이 이런 가증스러운 죄악에 지금 이르게 된 것이 그들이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에서 떨어져 나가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죄와 악, 내 삶에 벌어지고 있는 이 기가 막힌 무너짐의 원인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늘 우리들의 삶에서 반복되는 거는 죄의 반복밖에 없어요. 지금 이 세상 돌아가는 걸 잘 보세요. 그리고 내가 무너졌다면 어떻게 무너졌는지를 잘 보시면 어느 순간에 내가 하나님 말씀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무서워졌지요? 이제는 더 이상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는 세상이 된 것 같아요. 더 무서운 건요, 죄를 죄라고 지적하면 그 죄를 죄라고 지적한 사람이 죄인이 되는 이제 그러한 세상이 점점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정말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 말씀을 생명을 다해 지키지 않으면 이제 라멕이 노래했던 그러한 무수한 제이의 라멕들이 얼마나 많이 세워지게 될지, 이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은 눈 하나 깜짝도 안 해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은요, 아무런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말씀에서 떨어져 나가니까. 그리고 이제 벌어지는 것은 완전히 이제 양심에 화인 맞은 자가 되는 거죠. 이게 무서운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그렇구나. 이제 우리가 시대를 읽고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너졌던 이 과정들을 통해서 오늘 정말 배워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이 저주구나. 가장 무서운 형벌이구나. 인간이 떨어질 수 있는 제일 무서운 상황으로 변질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떨어지는 거구나. 여러분 정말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무던히도 읽고 묵상하고 듣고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 주변에 하나님 말씀에서 떨어져 나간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오직 그들의 관심은 육체적인 쾌락과 그 육체적인 만족밖에는 없거든요. 그들에게 이것이 우리들의 진짜 모습이 아닌 것을 가르쳐줘야 돼요. 전해줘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불행의 시작임을 우리가 알게 해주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도전해 드리고 권면해 드리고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워드리는 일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라는 마음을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악해져도 하나님은 그 깨어있는 한 사람, 하나님 앞 말씀에 온전히 붙들려 있는 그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은 새로운 창조의 일을 시작하세요. 노아를 택하셔서 새 시대를 열게 하신 것처럼 아직도 하나님의 희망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나로부터 시작하면 돼요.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붙들려 있으면, 절대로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떨어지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부터 시작하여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희망이 되시기를, 그리고 이 희망의 역사가 점점 점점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되기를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기도할 텐데, 첫 번째는 삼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더럽히게 했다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영적인 우상숭배의 죄에서 돌이키게 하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내 마음에 두었던 것들, 더 마음에 사랑했던 것들, 주여, 이것이 얼마나 가증한 일인 것을 깨닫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 모든 가증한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힐 수 있는 가증한 일을 얼마든지 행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보다도 내가 더 마음에 두었던 것들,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 그것이 사람이든 하나님 뭐 재물이든 욕심이든 하나님 그것이 얼마나 주의 성전을 더럽히는 가증한 일인지, 하나님 내 자신의 몸을 방탕한 것에, 음란하고 더러운 것에 내어버렸던 우리들의 모든 연약함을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 우리가 회개함으로 다시 한번 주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내 마음의 생각에 주님은 오직 하나님이시기를, 그리고 주님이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마음의 온전한 주인이요 왕이 되시기를, 하나님 내가 하루 종일 무엇을 제일 많이 생각하고 무엇을 내 마음에 두며 내 시간과 재정을 어느 곳에 두고 쓰고 있는지 아버지 하나님 철저하게 돌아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의 삶 속에 이 가증한 하나님 우상숭배의 죄악들이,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어쩌면 더 교묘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는 원흉이 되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내 마음에 모든 가증한 우상숭배의 죄가 떠나가게 해주시고, 오늘도 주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나님 거룩하게 정결하게 오늘도 지키고, 하나님 내 마음의 성전을 언제나 빛 가운데로 충만하게 주님이 내 마음의 모든 순간에 왕이 되어, 왕이 되시도록 내 자신을 내어드리고 내 마음의 성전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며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순간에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기꺼이 내 마음의 보좌 위에 하나님 그 왕의 자리에 주님이 앉으시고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종으로 주의 성전을 거룩하고 아름답게 지켜내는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의 온전한 주인 되심을 늘 하나님 주장할 수 있는 마음의 하나님 상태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영적인 우상숭배, 아버지 하나님 그 죄에서 속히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계속해서 더 깊은 기도의 교제 시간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삼십오 절의 후반부에 하나님 그런 말씀을 주세요. 너희들이 지금 범죄하는 모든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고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죄의 출발점은 하나님 말씀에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모든 죄는 출발됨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붙들게 하옵소서. 말씀에 꼭 붙어 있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내 온 마음으로 붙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할 수 없는 가증한 일, 하나님 어찌 주의 성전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바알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 나의 자녀들을 하나님 죽음으로 몰아가는 그러한 가증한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이러한 일들을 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한 것도 아니었고 하나님 마음에 둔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이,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모든 죄의 출발점이 되는 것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저지르는 모든 죄악의 뿌리는 하나님 말씀을 떠난 것에서부터, 아버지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에서부터 아버지 하나님 시작되는 것임을 우리가 명심하고 또 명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에서 떠나니 예배의 자리에서 떠날 수밖에 없고 하나님 기뻐하는 자의 그 자리에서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 이러면 하나님 멸망의 길을 가는 것뿐입니다. 파멸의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을 오늘도 지키시되 절대로 주의 말씀에서 떠나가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기를 오늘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죄의 길에서 속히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기뻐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우리가 이 악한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 썩어가는 세상을 하나님 빛을 비추는 삶으로, 소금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새롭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노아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이루는 도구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쓰임받게 되기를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주님, 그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오늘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되 말씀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게 하소서. 말씀에서 떨어져 나가는 일이 없게 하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죄의 출발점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하나님 명심하고 또 명심하여 우리들의 마음에 새기고 오직 주의 말씀으로만 오늘 하루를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